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시장의 일정을 전해주는 유튜버 래우워크입니다. 오늘은 연이율 160% 이상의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비트겟 거래소의 런치풀 이벤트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매번 비트겟뿐만 아니라 바이낸스 등 해외 거래소의 런치풀 이벤트는 큰 수익을 남겨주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께서도 한 번쯤 참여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런치풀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을 통해서 알아가시는 시간 가지셨으면 합니다. 이번에 비트겟에서 런치풀을 진행하는 코인은 PEAQ 코인입니다. PEAQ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이어서 런치풀 참여하는 방법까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EAQ는 탈중앙화 인프라 네트워크인 DePIN을 구축할 수 있도록 설계된 폴카닷 기반의 블록체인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사물 인터넷인 IoT를 위해서 특별히 설계된 웹3 네트워크로 기계들이 서로 협력하고 데이터를 공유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DePIN의 목적에 대해서도 함께 살펴보면 DePIN의 목적은 블록체인을 활용해서 탈중앙화된 네트워크를 만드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DePIN을 통해서 활용할 수 있는 사례들을 살펴보면 5G 네트워크나 AI 데이터 마켓플레이스, 그리고 자율주행 택시, 대기질 모니터링, 전기 자전거 및 스쿠터 공유 등이 예시로 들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곳에서 DePIN이 활용이 될 수 있다 보니 PEAQ 코인에 대한 관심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로 조금 올려보면 PEAQ의 경우에는 대형 VC들이 참여한 프로젝트로도 유명합니다. 24년 3월에는 알고랜드 프로젝트를 투자했던 보더리스 캐피탈이 funding round를 발표했고, 샌드박스와 엑시 인피니티의 투자자로서 큰 성공을 거둔 애니모카 브랜드, 그리고 솔라나에 투자를 했던 CMCC 글로벌, 마지막으로 톤코인으로 최근 큰 수익을 이뤘던 DWF 랩스가 대규모 투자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VC들이 많다는 건 기술력 부분에서는 검증되었다라고 판단할 수 있고 장기적인 투자처로도 검토해 볼 수 있겠습니다. 코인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이어서 지금부터는 런치풀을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런치풀을 위해서는 상단에 벌다라고 나와 있는 Earn을 클릭을 해주시면 되고 여기서 런치풀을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런치풀에 들어오면 현재 진행 중인 런치풀 프로젝트를 볼 수가 있고 현재는 PEAQ가 진행 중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런치풀의 경우에는 크게 두 가지의 방법으로 수익을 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비트겟 거래소의 거래소 토큰인 BGB를 staking하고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규 가입자 분들을 대상으로 USDT newbie pool이라고 해서 테더를 staking하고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연이율을 살펴보면 164% 그리고 185%로 굉장히 높은 것을 볼 수 있고, 연이율이 높다 보니 개인이 최대로 투자할 수 있는 풀이 정해져 있습니다. BGB의 경우에는 2만 개까지 투자가 가능하고 테더의 경우에는 2000 테더까지 staking하고 수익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락 버튼을 누르시고 staking하고자 하는 물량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런치풀의 경우에는 언제나 자유롭게 unstaking이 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남는 테더나 남는 BGB 코인이 있다면 무조건 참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런치풀을 통해서 무료로 PEAQ 코인도 획득하시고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투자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다음 코인 분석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